언더캐지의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를 통해 다양한 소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 맥스클리어입니다. 인케이스에서 출시된 맥북 파우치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인케이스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예전에는 인케이스 노트북용 가방이 참 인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많이 조용해진 분위기입니다. 아무튼 인케이스에서 괜찮은 제품이 출시가 돼서 하나 가져와 봤는데 평범한 것 같으면서도 나름 괜찮은 아이디어가 들어간 맥북용 슬리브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제품명은 아이콘 슬리브인데 옆에 보시다시피 Ideas Protected라고 적힌 걸 보니 맥북을 보관하는 방식이 기존 슬리브와 차이가 있는 것 같죠? 패키지 뒤에는 별다른 설명은 없고요. 정품 등록이 필요한 스티커가 붙여져 있네요. 이 제품은 십삼 인치와 십오 인치용 맥북 레티나용이고요. 블랙과 라임 컬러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개봉은 아주 쉽게 이렇게 옆으로 슬리브를 빼주면 되고요. 제품 상단에 인케이스 로고가 인쇄가 되어 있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원단 소재는 네오프렌이고요. 슬리브 테두리는 텐저라이트라는 기술이 들어가서 아주 가볍고 충격 보호에 탁월한 소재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약간의 부식 패턴 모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만 보면 다른, 음, 일반적인 슬리브와 별반 다를 게 없는데요. 보통은 이런 슬리브에, 슬리브 테두리에 지퍼가 달려있죠. 하지만 이 제품에는 지퍼가 없고 여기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젖혀서 맥북을 이 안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안에 처음 사면 이렇게 스폰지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을 좀 더 살펴보면 여기 인케이스 로고가 큼지막한 게 인쇄가 되어 있고 이 안에 안감은 극세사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열리는 부분에는 자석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잠금을 해주는데 아주 적당한 장력의 자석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맥북을 한번 넣어 볼게요. 아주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열어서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맥북 크기에 딱 맞다 보니까 제품 부피도 일반적인 슬리브보다는, 슬리브보다는 더 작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슬리브만 들고 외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노트북용 가방에 넣어도 크게 부피를 차지하지 않아서 이중으로 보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평범하면서도 차별화된 디자인이 인상 깊은 제품이었습니다. 제품에 대한 별다른 뭐 단점은 느끼지 못했는데 맥북을 넣는 건 쉬웠지만 맥북을 뺄 때 다소 좀 처음엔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기 이쪽 부분이 맥북에 걸려서 잘 안 나오게 됐는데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좀 젖혀줘서 제품을 빼줘야지 쉽게 맥북을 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몇 번 사용을 해보면 금방 익힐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아쉬움을 좀 말을 하자면 제품에 대한 아쉬움보다는 인케이스 제품의 이제 가격이 조금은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제품인데 항상 인케이스 제품은 비싼 가격에 걸림돌이 된다고 봐요. 그래도 살 사람들은 사니까 계속 고가 정책을 유지하는 거겠죠. 지금까지 인케이스의 아이콘 슬리브에 대해 살펴봤고요. 자세한 사진과 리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더케이지 웹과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해당 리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벤트를 통해 이 아이콘 슬리브를 맥북 십오 인치용 한 개와 십삼 인치용 한 개를 나눠드리니까요. 맥북 이제 레티나 시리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은 참여 바라고요. 이상 언더케이지 맥스클리어였습니다.